자, 그럼 오늘 같이 보실 종목은 무브먼트고요. 현재 시간 전일 대비 팔 점 육 퍼센트 정도 상승하면서 이백육십일 점 오 원에 거래가 되고 있고요. 현재 고가는 이백육십사 점 사 원, 저가는 이백삼십일 점 사 원 기록하고 있는데요. 거래량이 크게 들어와 주면서 강한 상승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만큼 무브먼트 현재 목표가는 어디까지 잡아야 되는지 오늘 말씀드릴 거고요. 지난 고점에서 계속해서 물려 계신 분들은 그럼 어디에서 내가 물을 타야 손실을 보지 않고 빠져나올 수 있는지 그 물타기 타점도 같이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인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아셔야 할 게 코인은 주식과는 다르게 가격을 만들어주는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세력들이 어느 구간에서 진입을 하고 또 어디에서 가격 조정을 주면서 개미들을 털어낸 이후에 다시 한번 더 큰 상승을 만들어가는지 우리도 발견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인데, 우리가 조금만 관심 있게 지켜본다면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해서 타점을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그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하는 방법을 오늘 제가 좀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우리가 이 코인 거래를 하면서 어떻게라도 좀 이익을 얻어가려고 많은 정보들을 찾아보지 않습니까? 제가 오랫동안 코인 거래를 하면서 뭐 뉴스라든지 메타라든지 기술적인 차트 분석을 통해서 매수를 한 다음에 이득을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이게 다 부질없는 짓이었고요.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세력들이 시총이 작은 것들을 골라서 알트코인들을 펌핑시킨 이후에 개미들에게 물량을 떠넘기는 방식으로 쓰고 있습니다. 하루에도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씩 오르는 종목들은 보이는데 우리는 왜 이런 종목들을 고르지 못했는가 하면서 이제 뒤늦게 발견을 하고 결국에는 이제 고점에서 들어가기 일쑤였다는 거죠. 그런 고점에서 진입하고 조금만 하락하게 되면 손절을 하고 그럼 다시 손실 매도를 하게 되는데, 그럼 손절하고 나면 여지없이 다시 상승하는 모습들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게 다 세력들이 개미들을 태우는 척하면서 고점에서 다시 물량을 건지고 개미들한테 떠넘기는 식으로 이익을 보고 있는데, 그럼 우리도 이 세력들이 움직이는 패턴만 읽을 줄 안다면 우리도 세력들과 마찬가지로 매매 전략을 준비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오늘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릴 거고요. 근데 여기서 나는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지금 가지고 있는 평단가에 맞는 대응 전략만 빠르게 받고 싶으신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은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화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일이구 공사공일 번호로 종목명과 함께 평단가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문자 보내주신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확인하는 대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요. 정보 받아보시는 건 백 퍼센트 무료 정보니까 부담 없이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또한 영상 끝부분에는 크게 상승해줄 다섯 가지 코인 정보에 대해서도 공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끝까지 시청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한 예로 보자면은 여기 보이시는 이런 양봉 이런 것들은 일반 투자자들이 만들 수 있는 그런 거래량이 아닙니다. 세력들이 이 코인의 가격을 펌핑시키기 위해서 일부러 거래량을 만드는 건데 시총이 천억도 안 되는 이런 코인들은 이런 작은 거래량만 만들어줘도 개미들이 달려들기 마련이죠. 코인은 주식과 다르게 이 지갑을 통해서 거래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 세력의 지갑 주소를 캐치할 수 있으면 세력과 같이 들어가서 그만큼 승률을 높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이때 매수세도 마찬가지고 이날도 그렇고 이날도 그렇고 계속해서 같은 지갑 주소가 열리면서 상승을 만들었는데요. 제가 잠시 보여드리자면 이런 식으로 지갑의 주소들이 어디로 움직였고 어떤 곳으로 이동했는지 볼 수가 있는데 해당 거래 세력 지갑 주소가 열리면서 매수세가 몰리고 그럼 당연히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반대로 지갑의 주소가 닫히게 되면 이제 이런 식으로 매도 물량이 쏟아져 나오면서 하락을 만들어준 것을 보일 수 있듯이 이렇게 상승과 하락을 만드는 건 세력들이 운영하고 있는 지갑의 흐름으로도 어느 정도 파악이 된다고 설명드릴 수 있겠고요. 그럼 지갑이 열리는 순간에 매수 타이밍으로 잡고 반대로 지갑이 닫히게 되면 세력들이 빠져나올 걸로 예상해서 매도를 치는 방식으로 매매 전략을 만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이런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한다든지 그런 정보들을 알아내고 싶어도 알아내기가 쉽지 않다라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항상 혼자서 매매하시다가 설거지하고 고점에 몰리는 일이 허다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 어려운 시장 속에서는 혼자서는 절대 승률을 높이기 힘들다는 얘기고, 매일매일 십에서 이십 퍼센트씩 상승하는 코인들이 나와주는 그런 종목들의 정보를 빠르게 파악해서 시드를 늘리셔야 하는데 차트 분석만으로는 그런 코인들을 찾는 게 쉽지 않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럼 저와 함께 소통 중이신 구독자분들이 어떻게 수익을 보고 계신지 보고 오자면 저에게 추천이라고 문자 주신 분께 상승 하루 전날인 유월 구일에 미리 정보 보내드리면서 매수가, 목표가, 예상 퍼센트까지 안내해드리고 있고요. 그럼 결과 어떻게 됐나 보시게 되면 포켓 네트워크 정확하게 유월 십일에 매수가 육십삼 점 팔 원, 목표가로 백삼 점 삼 원까지 육십 퍼센트의 수익 챙겨 가시는 데까지 단 이틀밖에 걸리지 않았다라는 거죠. 또 다른 사례를 보시게 되면 이분 역시 지난 유월 칠일에 추천이라고 문자 주셨고요. 똑같이 다음 날인 유월 팔일에 애니메코인 특급 가격 전략 보내드리면서 매수가 삼십오 점 팔 원에서 목표가로 육십이 점 사 원 잡아드리면서 칠십삼 퍼센트의 수익을 예상드렸고, 결과 보시게 되면 정확하게 유월 팔일에 매수가 삼십오 점 팔 원에서 목표가 육십이 점 사 원까지 이때 역시 이틀 만에 칠십삼 퍼센트의 높은 수익을 얻어갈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단기간에 크게 수익 보는 게 어떻게 가능하냐면 재단의 일정과 세력들의 지갑의 이동을 미리 알 수 있기 때문이고, 오랜 시간 차트 분석을 통해 매수 시그널이 오는 코인들만 딱딱 골라서 추천을 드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무 코인이나 막 추천드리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럼 나도 빠르게 정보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팔일이구 공사공일 번호로 추천 혹은 숫자 삼이라고 문자 주신 분들께는 백 퍼센트 무료로 당일 급등 코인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제가 드리는 정보는 후원이나 금전적 요구는 절대로 없고 백 퍼센트 무료 정보라는 겁니다. 혹시라도 금전을 요구하는 유료 리딩방 같은 곳에 속지 마시고 저 코잡스와 함께 꾸준히 소통하면서 코인 투자를 졸업하는 그날까지 함께 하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 한 통 보내셔서 하루라도 빨리 수익 얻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아무런 정보 없이 혼자서 투자를 하시는 일반적인 분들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바닥권에서 상승이 나온다고 가정했을 때 소폭 상승하게 되면 일반 투자자분들은 관심을 갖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조정 구간에서 아, 안 사길 잘했네 하다가 다시 상승하게 되면 이때부터 고민을 하게 되죠. 앞으로 더 올라갈 것 같은데 지금이라도 들어가야 하나 하고 생각하다가 지난 상승에서 얼마 못 가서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쉽게 진입을 못 하시는 거죠. 그러다가 크게 펌핑하게 되면 지금이라도 들어가야겠다 하고 고점에서 매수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세력들의 작전대로 바로 주가가 폭락하고 그냥 물려버리는 결과가 나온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의 일정, 기관 투자자들과 고래 세력들의 정보가 필수 요소라는 거 강조드리겠습니다. 세력들의 정보 같은 경우 저는 항상 제일 먼저 체크를 하고 있고 이렇게 세력들의 움직임만으로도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을 잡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앞으로 크게 상승해줄 코인 정보에 대해서 공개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현재 고래 세력들의 비중이 가장 높은 일 위에서 오 위까지의 코인들에 대한 정보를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인들 같은 경우 현재 같은 패턴을 보여주고 있고 긴 시간 동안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고 있지만 바닥권에서 길게 횡보를 하고 있으며 매수세를 보시게 되면 세력들의 매집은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크게 펌핑 구간이 나와줄 코인들로 지금 바닥권에서 매집을 해놓으신다면 높은 수익률이 예상되는 만큼 이번 기회는 반드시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코인에 대한 정보는 영상에서 공개해드리면 좋겠지만 유튜브 정책상 영상에서 공개하면 영상 제재는 물론이고 채널까지 삭제될 수 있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개인 번호로 소통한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그럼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은 고민하고 계실 시간이 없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일이구 공사공일 번으로 추천 혹은 숫자 삼이라고 보내주시면 곧 크게 펌핑할 코인 종목명과 함께 매수가와 목표가 모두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보내드리는 정보는 모두 백 퍼센트 무료 정보라는 거 강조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여러분들께 수익 실현을 해드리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로 보답을 주신다면 저의 모든 노하우를 아낌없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까지 말씀드렸는데 아직도 문자 안 보내신 분들까지는 제가 더 이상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코인 투자에 관심 갖고 계신 분들 혹은 현재 오랫동안 물리셔서 탈출 못하신 분들, 코인 투자로 경제적 자유를 누리고 싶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를 꼭 놓치지 않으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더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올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